안녕하세요, 운섭입니다. 오늘 수석 전시회가 열리는 날이죠. 전라북도 수석인연합회 회원전이 열리는 한국 소리문화의 전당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건물이 소리문화의 전당이고요. 오늘 가서 이모 저모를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전시관이 좀 다르네요. 두 개가 있네요.
여기 기린하고 동마하고 같이 하는데 짝수년도에는 이 기린 수석회가 주최를 해서 전주에서 하고 홀수 수석회는 동마에서 해가지고 저 창원에서 하고 해갖고 여기는 매년 홀짝수를 바꿔가면서.
네. 그러면 이제 저 위쪽에 있는 본 전시관하고는 이제 완전히 다른 거네요.
틀리지. 여기는 내년에는 전라북도도 저쪽에서 또 할 수 있지만 여기는 내년에는 이제 전주에서는 않지. 저쪽으로 가지. 거기랑 왼쪽으로 여기가 폭포가 포인트는 싹 해서 이렇게 폭포.
이곳은 제가 한번 어떤 규격에 맞지 않게 편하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인도네시아 돌이라는데
인도네시아 옥석.
옥석이에요? 임수도 돌입니다. 임수도는 대체 어디에 있는 섬이요? <laughs>
행정무역상은 격포로 들어갈 때.
아, 격포 쪽이요? 야, 이건 좀 신기한 돌이네요. 중국에서 온 돌인데 이게 돌이에요? 와, 신기하게 생겼네요. 이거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이게 돌이랍니다. 이 가공한 거 아니에요?
청소는 했지.
아, 청소만. 와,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. 오늘은 저도 처음 본 돌이 너무 많습니다. 아, 여성 같이 생겼네. <laughs> 네. 자, 우리 유재설 선생님의 작품인데요.
야, 이게 쪼꼬석이죠? 사이즈가 뭐 엄청나네요. 화면에 다 들어가지가 않네.
미석석
예. 돌이 너무 많아서 조금 속도를 한번 내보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문양석.
중국 깔끔하게 관계를.
요게 포인트네, 요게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 박힌 거야? 아, 가깝게 찍지 않으면 잘 안 보이네. 아따, 이쁘다. 이게 뭐야, 통천문이야 뭐야 이게. 멋지게 생겼습니다. 지리산돌이네요. 오늘 공부 제대로 하겠습니다. 아, 외국산 돌들이 오늘 유달리 많이 보이네. 변화가 상당히 좋죠. 색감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어우, 지곡 쪼꼬석인데요. 수마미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요거는 뭐, 와우, 대단합니다. 야, 뭔가 이렇게 멋지죠? 제가 <laughs> 호피석이 아니다 보니 참 설명하기가 너무 어렵네요.
제 마음 아시죠? 이 자체로 감상하는 걸로 대신하겠습니다. 제가 이 작품들에 대해서 설명할 만한 <laughs> 입장이 아닙니다. 저도 처음 본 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두만강 물 건너온 돌이네. 아, 이게 두만강 돌인가 봐요. 쪼코석처럼 나왔구나. 와, 신기합니다. 소청도돌 문양석입니다. 야, 이게 뭘까요? 깔끔한 남전돌에서만 볼 수 있는 여백이 정말 고풍스럽죠. 작은 소품 사이즈인데 투가 멋집니다. 이야, 글쎄요, 제 눈에는 스님으로도 보이고 변화가 아주 좋습니다. 남한강에서 그 수마미가 돋보이는 작품 같아요. 자, 이건 한 쌍이네. 오늘 피안도돌이 많이 보이는구나. 피안도돌이. 이건 대작입니다. 엄청난 사이즈입니다. 이야, 산 곱습니다. 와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작을 소자인가? 문자석 같습니다.
국내 지금 작가님 이렇게 가지고 드는데
외산자가 아주 뚜렷하게 보이죠? 연출도 정말 참 잘 해놓으셨습니다. 우리가 연출하는 것도 이거 많이 배워야 되는데, 아, 정말 멋지게 해놨네요. 비바람을 견딘 흔적이 보이는 돌 같습니다. 아, 뭔가 시사하는 바가 있는 의미 있는 돌처럼 보이네요.
아까 형님 얘기하시더라고. 석보하고 얘기 안 했는데.
여기도 비안도. 비안도돌 많이 봅니다. 오늘 비안도돌 확실히 마스터를 하고 가야 되겠어요. 벌집이 들어가 있네. 벌집에 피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비안도돌이. 비안도가 있다면 소안도가 있다. 잘 모르는 돌은 패스. <laughs> 와우. <coughs> 왔다. 기가 막히죠? 아, 투 보십시오, 투. 와, 정말 멋지네요. 여기는, 아, 투가 안 났네. 우리나라 돌들하고 상당히 비슷합니다. 어머니의 모습을 닮은 것 같기도 하고, 그렇죠. 뭔가 성모 마리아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, 생각을 하게 만드네. 이야, 이게 제주도 라면석인가 보구나. 말로만 들었는데 실물은 저도 이렇게 처음 봤습니다. 아, 이렇게 생겼구나. 역시 실물을 직접 눈으로 봐야 이런 것들이 이제 피부에 와닿는 것 같아요. 아우, 정말 멋지네요. 생전 처음 보는 돌입니다. <laughs> 라면서. 오, 멋지네요. 이야, 문양석인데, 와, 어린 왕자 같네요. 제 눈에는. 너무 멋지네요. 여기저기서 지금 뭐 감탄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아, 선이 정말 부드럽죠. 와, 입속으로 세워도 참 예쁠 것 같아요.
자, 우리 연합회장님 이현석 회장님의 작품을 마지막으로 이 전시회 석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. 세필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. 저는 뭐 역시나 문양석의 젬병이라. <laughs> 자, 위쪽에 뚜렷하게 뭐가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어려운 겁니다. 문양석이 굉장히. 자, 이렇게 해서 기린 수석회와 창원 동마 수석회 전시석들을 한번 쭉 둘러봤는데요. 와, 여기 현장에 와서 직접 보시면 우리 애청자님들 생전 처음 보는 수석들을 많이 볼 겁니다. 저도 오늘 처음 본 돌들을 많이 봤습니다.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. 꼭 오셔서 현장에서 직접 한번 보셨으면 하는데 이 영상이 나갈 쯤이면 전시회가 끝났을지도 모르겠네요. 자, 안타깝습니다. 그러나 오늘 영상으로나마 좋은 공부가 되시길 바라보겠습니다. 운서비는 여기서 물러갑니다. 돌신님 충성!